종합적으로 봤을 때는 이 서울로의 접근성이 상당히 유리한 그런 도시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고, 경기도의 다수 지역과 인접하고 있기 때문에 교통의 중심지로 볼 수 있는 그러한 도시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자, 다만 수도권 정비계획에 따른 공업지역 총량 규제에 따라서 현재 가지고 있는 공업지역 외에 추가적으로 공장을 설립한다라든지 이런 부분이 어렵기 때문에 일자리가 갈수록 부족해지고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고요. 다만 광역철도 개설로 인한 기회가 상당히 많이 있기 때문에 자, 현재로서는 역세권 중심의 개발에 대한 그런 여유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도심과 공업지역이 상당히 노후화가 돼 있기 때문에 도시재생사업 가능지가 상당히 많다. 네, 안양도시기본계획 이천사십. 자, 현재까지 나와 있는 안양과 관련된 도시계획 중에서는 가장 최신 버전의 도시계획이라고 할 수가 있죠. 도시기본계획 이천사십을 보면서 이 행정동 기준으로 해서 자, 가장 개발 압력이 높은 지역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텐데요. 자, 그 전에 우선 이 안양시에 대한 도시의 기본적인 구조, 그리고 도시가 어떻게 형성이 되었는지, 인구 추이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산업 구조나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한번 살펴본 다음에 그 다음에 도시 잠재력 평가를 진행하면서 각 동별 개발 잠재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양도시기본계획 이천사십은 이천이십삼 년도 오월에 고시가 됐죠. 그래서 고시된 지 지금 육 개월이 채 되지 않은 가장 따끈따끈한, 전국적으로 봤을 때도 가장 신선도가 높은 이제 그런 도시기본계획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현황 진행 중인 사항들이 상당수 많이 반영이 되어 있기 때문에 수도권 광역철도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도 이 타도시들에 관련된 내용들도 한번 참고해 볼 만큼 유용한 자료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안양도시기본계획 이천사십의 이 기본 기조가 되는 키워드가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첫 번째가 자, 인구가 감소하고 있는 도시이기 때문에 대응이 전략적으로 필요하다. 자, 인구에 대해서 이 뒷부분에 좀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지만, 안양 같은 경우는 물론 국토 전반적으로 다 인구가 감소하고 있는 추세입니다만, 안양 자체가 그렇게 인구가 많은 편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인구가 감소하고 있기 때문에 향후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인프라적인 전략을 짜나갈 것인지를 좀 고민할 필요가 있다라는 내용이고요. 자, 두 번째는 이 도시 성장 동력이 부족하다. 이 첫 번째의 인구 감소와도 밀접하게 영향이 있는데, 이 도시 성장 동력이라고 할 때는 특별히 이제 산업구조와 관련해서 안양시 전체적으로 이 도시 성장을 리딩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역량 산업 자원이 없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이 부분에 대한 전략적인 이 솔루션이 필요한 그런 상황이고요. 이것과 관련해서 도시 구조를 전면적으로 개편하겠다, 이제 이런 내용이 들어있고, 자, 마지막 세 번째는 광역철도의 지속적인 확충과 관련해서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안양시 같은 경우는 기존에도 이 서울 지하철 일 호선 그리고 사 호선이 이미 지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뭐 기존에도 인프라 자원이 그렇게 부족하지 않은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여기에 월판선이라든지 자, 인동선과 같은 노선들이 추가로 확정이 된 노선으로 지나가게 되고, 거기에다가 이제 지티엑스 C라인 같은 경우도 사 호선이나 일 호선을 통해서 얼마든지 충분히 이용할 수 있는 그런 노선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면적이 넓은 그런 도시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많은 광역철도 노선이 지나가는 교통상의 요지에 있는 도시이기 때문에 도시 성장 동력 자체가 부족하지만 그래도 자, 인근 도시로의 이동이라든지 서울로의 접근성이 상당히 우수하기 때문에 주거 여건상으로는 상당히 선호할 수 있는 이제 선호도가 높은 이제 그런 지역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광역철도가 들어오는 만큼 이 철도 역세권과 관련해서 어떻게 도시 개발을 해나갈 것인가. 자, 이렇게 세 가지의 주요 키워드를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자, 안양시는 이제 서울에 직접 행정구역을 면하고 있는 몇 안 되는 도시들 가운데 하나가 되고, 그렇기 때문에 서울의 영향을 상당히 많이 받아온 이제 그런 도시죠. 서울의 직접적인 위성도시이고, 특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 호선과 이 사 호선이 직접 지나가는, 직접 연결이 되는 이제 그런 도시이기 때문에 특별히 서울의 베드타운 역할을 해온 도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서울로의 출퇴근 시간이 상당히 유리하죠. 자, 경기도권 내에서는 자, 서울과 접하고 있는 도시들 가운데서는 가장 많은 경기도시와 이 경계를 접하고 있는 도시이고, 서울을 제외하고는 이제 최대 도시가 용인입니다. 용인이 경기도권의 여덟 개 도시와 경계를 접하고 있고, 이 서울과 직접 면한 도시들 가운데서는 이 안양시가 가장 많은 도시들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통상으로 자신이 원하든 원하지 않든 간에 광역철도, 수도권 철도들이 그냥 지나가게 되는 그런 혜택을 누리는 도시라고 볼 수가 있겠죠. 도시의 형성과 관련해서는 이 도시 지형이 사실은 상당히 많은 부분을 영향을 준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 북측의 관악산, 그리고 삼성산, 비봉산, 그리고 남서측의 수리산이 둘러싸여 있는 이제 그런 도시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산악지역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낮은 평탄한 지역으로는 이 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동측에서 서측으로 지방천인 학의천과 안양천이 합류하면서 국가하천인 안양천으로 서측으로 이제 흘러가게 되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자, 이 남양천의 남측 위주로 비교적 평탄한 대지가 분포하고 있기 때문에 주로 도시의 형성 방향은 이 하천이 이 뻗어나가는 방향과 관련이 있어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체로 도시화된 지역은 완만하지만 특히 산악 경계 위주로는 급경사 지형이 다수 분포를 하고 있습니다. 자, 게다가 면적 자체가 적기 때문에 이미 개발 가용 면적으로 상당 부분 많은 건물들이 들어서 있고 추가적인 도시 확장을 기대하기는 그런 어려운 상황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인 나대지를 이 대지로 변경한다라기보다는 기존에 과거 이 공업시설이 들어와 있던 부분이라든지 군부대 시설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이전하게 되면서 남는 그런 대지들을 개발하는 이제 그런 도시개발 사업이 예정이 될 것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경제 수준을 한번 보시면 이 안양시 하면 이 공업도시라는 이미지가 강하게 남아있죠. 평촌 신도시를 개발하면서 이후에 이 평촌과 범계 쪽의 중심상업지역의 기능이 성장하면서 현재의 안양의 그러한 이미지를 가지게 됐죠. 지알디피를 한번 살펴보면 이천이십 년 기준 이 안양시의 총 생산량은 십칠 점 팔 조, 그러니까 경기도 전체적으로는 십일 위권에 포함이 됩니다. 자, 일 위가 화성시고요. 팔십일 점 구 조, 성남시 사십육 점 팔 조, 용인시 삼십삼 점 삼 조, 수원시가 삼십삼 조, 평택 삼십일 점 육 조, 이천시 이십사 점 팔,
안산시 이십사 점 육.
고양시 이십일 점 팔, 파주시 이십일, 부천시가 십칠 점 구 조, 부천시 십칠 점 구 조 다음 순위이기 때문에 경기도의 총 스물여덟 개의 시 중에서 그래도 중위권을 상회하는 그런 경제 수준을 보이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다만 경기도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인당 총 생산량을 보면 평균에 미치지는 못하는 그런 수준입니다. 게다가 이천십구 년까지는 이 지알디피가 계속 증가를 하고 있었는데 이천이십 년도에 들어서부터는 감소세로 돌아선 그런 상황입니다. 경기도권 내에서 이천이십 년에 지알디피가 줄어든 도시가 네 곳밖에 없습니다. 수원시, 안산시, 그리고 과천시, 그리고 안양시, 이렇게 네 곳이 있습니다. 지알디피가 줄어든다라는 거는 사업체 수라든지 일자리 자체가 줄어든다라고도 볼 수가 있는 거고요. 그렇게 했을 때는 자연스럽게 인구 유출이 발생했을 것이다. 어, 이런 부분도 예측을 할 수가 있겠죠. 안양시의 발전 과정을 한번 살펴보면 원래는 서울 근교에 있는 농촌이었습니다. 근데 천구백오 년에 경부선이 개통이 되면서부터 발전이 시작됐죠. 천구백십사 년도에는 인구가 삼천오백 명밖에 되지 않는 아주 작은 농촌에 불과했습니다. 천구백삼십 년에 조선직물, 그리고 조선견직, 금성방직, 이런 굵직굵직한 이 섬유 공장들이 들어서면서, 그리고 철도 교통과 아울러 이 섬유 산업이 발전하면서 이 성장하기 시작을 했고요. 천구백사십구 년 원래 시흥시 안양면에 편제가 되어 있었는데 인구가 이만이 되면서 안양읍으로 승격이 됐고, 자, 천구백칠십삼 년에 인구가 십일만 돌파, 비약적으로 성장을 했고요. 비로소 시흥군에서부터 분리가 돼서 안양시로 이 승격이 되게 됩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수도권 전철이 개통이 됐죠. 천구백칠십구 년 인구가 이십만 돌파, 천구백팔십사 년도에 사십칠만 돌파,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결정적으로 평촌이 개발이 되면서 현재의 이 동안구 측의 이 신시가지가 형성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도에는 인구 오십만 또 이상을 돌파하면서 이 비로소 만안구와 동안구 두 개의 구를 가지는 대도시로 승격이 됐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도에는 현재의 이구 삼십일 행정동 체제가 구축이 되면서 현재까지 내려오고 있고요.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역시 사 호선이 개통이 되고 천구백구십육 년도에는 안양시청과 경찰서가 동안구로 이전을 하면서 현재와 같은 시민대로 중심의 행정가로가 형성이 됩니다. 자, 이런 도시 형성 과정과 맞물려서 인구 변화 추이를 한번 살펴보면 천구백칠십삼 년도에 안양시가 출범하게 되면서 인구가 폭발적으로 증가를 하는데요. 자, 천구백칠십 년도에 구만, 천구백팔십 년도에 십삼만, 천구백팔십구 년도 평촌 개발 이후에 천구백구십 년도에 들어서는 사십팔만으로 십 년 만에 무려 삼 점 오 배나 인구가 증가를 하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천구백구십이 년 인구 오십만을 돌파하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구가 발생을 하게 되고, 이천오 년도에는 이 최대 인구인 육십이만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하지만 그 이후로부터는 인구가 감소를 하게 되고요. 이천이십삼 년 현재는 약 오십사만 명으로 매년 삼, 사천 명씩 인구가 계속 감소하고 있는 그런 추세에 있습니다. 자, 인구 감소의 직접적인 원인은 이 국토 전반적인 인구 감소의 원인도 있지만 더 이상 개발 여력이 없기 때문에 유입 인구가 증가되지 않는다라는 부분, 자, 그리고 주변에 시흥이나 과천 등지가 계속 개발이 되면서 인구가 지속적으로 유출되고 있는 그러한 원인을 꼽을 수가 있고, 경기도 인구 순위를 한번 다시 체크를 해보면 일 위가 수원, 이 위가 용인, 삼 위가 고양, 사 위가 화성, 오 위가 성남, 그 다음 육 위가 부천, 칠 위가 남양주, 팔 위가 안산, 구 위가 평택, 그 다음에 열 번째 인구가 이 안양이 됩니다. 십일 위인 시흥과 십이 위인 파주의 경우에는 인구가 완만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이 안양시가 십일 위인 시흥과 십이 위인 이 파주에 추월당하게 될 경우에는 십이 위 너머로 떨어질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현재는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처럼 안양은 인구 감소 현상이 뚜렷한 그런 상황을 보이고 있는데 인구 유입이 가능하도록 하려면 이 추가적인 도시개발이 필요하겠죠. 자, 서두에 언급드린 바와 같이 안양시는 추가적인 도시개발 가능지가 없기 때문에, 녹록치 않기 때문에 향후 대규모 인구 유입이 될 만한 그런 도시개발 계획 자체를 수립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딱히 인구가 더 늘어날 가능성은 지금으로서는 그렇게 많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자, 인구 분포는 이 다수의 인구가 비산, 관양, 평촌, 호계가 있는 이 동안구 쪽이 인구 밀도가 상당히 높게 나타나고 있고, 그에 비해서 만안구는 이 안양동 일부에 국한해서 자, 높은 인구 밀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계 면적이 타시에 비해서는 좁기 때문에 전반적인 안양시의 인구 밀도는 부천과 수원에 이어서 경기도에서 세 번째로 높은, 상당히 높은 축에 들어가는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봤을 때는 이 서울로의 접근성이 상당히 유리한 그런 도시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고, 또 다수의 대학, 성결대, 뭐 안양대, 경인교대, 연성대, 대림대와 같은 이러한 대학교와 그리고 많은 연구소를 가지고 있고, 경기도의 다수 지역과 인접하고 있기 때문에 교통의 중심지로 볼 수 있는 그런 도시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자, 다만 수도권 정비계획에 따른 공업지역 총량 규제에 따라서 현재 가지고 있는 공업지역 외에 추가적으로 공장을 설립한다라든지 이런 부분이 어렵기 때문에 일자리가 갈수록 부족해지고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고요. 다만 광역철도 개설로 인한 기회가 상당히 많이 있기 때문에 자, 현재로서는 역세권 중심의 개발에 대한 그런 여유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도심과 공업지역이 상당히 노후화가 돼 있기 때문에 도시재생사업 가능지가 상당히 많다. 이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 도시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는 안양시의 도시 잠재력 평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시 잠재력 평가는 매 컨텐츠마다 말씀을 드리고 있죠.